집에 나가기. 여러분, 저분 잘하는데? 저도 일단 탱크 먹었습니다. 빨리 길을 뚫어주고, 시작하자마자 쓰고요. 붙이기. 아이고, 아, 너무 참. 다음에 오세요. 이거 규칙입니다. 죄송합니다. 다음에. 오케이, 그 다음 참가자. 자, 이분은 럭셔리 마리드? 좋아요. 일단 머리 스타일이, 저 캐릭터 머리 이게 럭셔리 에띠인 줄 알았는데 내가 강타당하겠는데? 오케이. 그렇지, 일단 1연승. 아, 나 연승은 세지 맙시다. 이거 이러다가 잘하는 사람 딱 나오면은 완전 처참하게 발리기 때문에. 오케이, 화이팅. 아, 이거 나가야 됩니다. <laughs> 이렇게 캠프 주맵이신 분 오세요. 캠프 주맵. 자, 이분, 오, 이분 좀 잘해 보입니다. 이분 주맵이 패트릭? 캠프? 둘 다. 오케이. 일단 시작해볼게요. 상대 럭셔리 다 오는데 괜찮아요. 캠프에서 노탱전 아니면은 캐릭터가 비슷비슷합니다. 사실 못함. 저도 못해요. 상관없긴 한데. 좋아, 이제 서로 탱크. 지금부터가 중요하다. 쉣. 지금 완전 바보짓을 했죠. 죄송. 한 판 더. 이거 무승부기 때문에. 3대 잘하네. 럭셔리 캐피로 한번 해볼까요? 이기면 안 나가도 돼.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라는데 일단 탱크가 빠지면은 저기로 내려가야겠습니다. 허공 실패. 허공. 오케이, 나이스. 허공 성공. 저분도 허공할 줄 알아요. 일자 가능? 당연히 가능. 가죠. 내가 먼저. 오케이, 스피드 빠르다. 오케이, 나이스. 폭탄 3개. Shit. Oh my god. 아! 잘하시는군. 여러분, 이 실력으로 캠드로 하면 기부천사밖에 못됩니다. 럭마로 해봅시다. 럭마. 이분이 저랑 실력이 비슷한, <laughs> 이분이 기분 나빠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없어요. 그렇다면 기본 캐릭 배치 좋아요. 저도 배치로 하겠습니다. 관전이요. 방송으로 보세요. 방송으로. 좋아, 걸치기 좋습니다. 일단 걸치기 좋고요. 근데 상대는 벌써 탱크를 탔죠. 이게 폭탄이 6개라서 일자가 안 되거든요. 이렇게 허공을 하는 것보다 일자가 더 나은데 이 캐릭터는 또 일자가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Oh my god. 아, 와. 이 사람 너무 잘한다. 주춤해. 배터리. 안되겠다. 제대로 해가지고 이분 럭마로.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 캐릭은 일자가 일단 돼요. 일자가 되니까 이 판에 이긴다 진짜. 아, 좋아요. 지금 일자 나이스. 이분 일자 못 막았어요. 아, 처음 일자 성공시켰죠 이거. 일자가 되고 안 되고 차이가 진짜 크다. 이렇게 허공한 다음에 붙이기 기술까지 쓰려고 하는데, 이렇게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라 했었죠. 아, 실패. 이게 좀만, 오, 나이스. 오, 이번 안 죽여줬어요. 매키각이었는데 완벽하게. 오, 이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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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위바위보. 일자 막기 쉬워요. 일자 막으면 잘하는 사람 배지로 일자는 못하잖아요 일단. 한번 사나이답게 저도 배지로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 규칙이 지는 사람이 나가기거든요. 이 사람한테 계속 지고 있어가지고 일단 이기자. 제가 잘해야겠죠. 나 폭탄 6개. 오케이, 일자 성공. 이거, 아, 이게 못 죽였죠. 와, 붙이기. 오케이, 아, 붙이기 제대로 했었는데 붙이기를 빠르게 해야겠다. 이 사람 왜 이렇게 잘해? 이 사람 주변 배트리시라더니 이거 너무 잘한 거 아니야? 아, 이분도 일자 안 되죠. 일자 막아야 되는데 일자 막을 필요가 없으니까 좋다. 그래도. 쉣. 이분 진짜 주맵 배트리스 얼마나 잘하시길래.
저도 이기고 싶어요. 지금 지는 거를 다른 분들을 위해 나가드릴까요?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그거는. <laughs> 더 하고 싶으시다 이분. 자, 실력으로 이겨야죠. 그래도 제가 자존심이 또 있기 때문에 실력으로 이길 때까지 해볼게요. 할 수 있다. 분명히 이분은 주맵이 아니에요. 왜 안 밀어줘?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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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감사. 아, 그래도 일단 탱크 하나 더 있죠. 노렸습니다. 폭탄 두 개? 폭탄 두 개인가? 두 개네. 아, 나 내 바늘, 내 바늘을 내가 지워버린. 이런 어이없는. 나이스. 아웃. 오케이, 아, 좋아요. 일단 3연패 하다가 한 번 이겼네요. 4연패인가? 한여름의 번개? 좋습니다. 그 다음 참가자. 좋아요. 일단 완전 발렸는데 옆판에 이겨보자. 들어오셔야 돼요. 이거 지는 사람이 나가기거든요. 이렇게 스프링 먹는 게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노탱전을 일단 패트리시 주맵이니까 탱크보다 노탱 할 때가 조금 더 낫거든요. 저한테는. 그래서 스프링 쓰면은 건너갈 수 있으니까 탱크 빠져도 이제 공격을 할 수가 있죠. 바늘 대신 이거 먹는 게 낫겠다. 안 먹겠습니다. 저건. 자, 저번 갇혔죠. 근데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 빠져나왔네. 건너갑시다. 과감하게. 슬라이딩? 슬라이딩 한번 해볼까? 오케이. 슬라이딩 성공. 한 번 더. 또 성공. 실패. 어렵다, 이 게임. 위험한 기술이네. 수고요.
자, 그 다음 사람 배치? 그럼 저도 배치로 합니다. 뭐야, 이 캐릭터 뭐죠? 럭셔리 마리든가? <laughs> 똑같은 캐릭터인데 노샵 1채널이에요 여기. 자, 레디하세요. 갑시다. 럭셔리 마리드 대 럭셔리 마리드. 이분 주맵이 캠프인데 상대 탱크 먹기 전에 오케이, 빨리 먹었어요 일단. 아이고, 아, 이거 내 킬각인데. 쉣. 근데 이거는 <laughs> 제가 못했어요. 상대가 잘했다기보다는 상대 잘하긴 하는데 일단 방금은 제가 실수 때문에 죽었습니다. 아직 희망은 있어요 여러분. 할 수 있다. 이렇게 가시 옆에서 바로 이렇게 탱크를 내려버리면은 상대 첫판 좋아요. 희망 있습니다 이거. 걸치기 성공. 자, 일자. 상대 일자 못 막죠 이거. 너무 아프고요. 오, 오, 쉣. 아, 이런 자리에서 내리면 나이스. 수고요. 아, 이겼다. 나갔다 바로 안 돼요. 일단 한 판은 최소 한 판 쳐야 돼요. 다른 분이 왔네. 배치로 할까요? 자, 배 빼시고 그걸로. 자, 배치 대 배치. 일자가 안 되기 때문에 오케이. 동시에 일단 탱크 탔고요. 이 사람 잘하는데?
아, 이거 <laughs> 너무 바보 같은 자리에서. 나이스. 어? 왜 안 죽어? 와. 나만 더 갑시다. 이 사람 캠프 주민인 것 같은데 그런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엔. 맞아요. 제 예상이 맞습니다. 전 그냥 아무거나 하는 <laughs> 잘하시는데. 난 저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요. 네, 일단은 스프링에 먹어가지고 일단 탱크가 빠지면 바로 넘어가는 전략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자. 어? 허공 넘어갑시다. 네, 이거 먹고 과감하게. 쉣. 아, 이거 완전 망신당하네 오늘. 와. 자, 이 판은 꼭 이길게요. 이 판은 진짜 내 자존심을 걸었다 이거. 이 판은 진짜 죽을 각오로 해보겠습니다. 약 물고 이기는 거 최고 기록. 이 판 이긴다 진짜. 저 일단 걸치기 예감이 좋아요. 이렇게 걸치기 성공했다는 거는 이거 허공한 다음에 붙이기가 잘 안되네. Nice nice nice. 바늘을 없앴어요. 좋아요 지금. 아이고, 아, 이런 자리에서 내리면 이 사람 못한 척 하는 거였네. 방금 엇박 보셨습니까? 이 사람 고수였어. 이럴 줄 알았어.
님 배치하시고 전 럭마. 이건 좀 핸디캡을 줘야 돼요. 제가 이기려면은. 오케이. 이번판 이긴다. 저분은 이제 일자가 안 되고 저는 일자가 되기 때문에 나 일자를 하려면 폭탄 7개 이상. 상대 6개밖에 없어서 이건 제가 거의 절반 정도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캐릭터 차이가 심한데 이거 치면 진짜 답이 없는 겁니다. 이걸 진다는 거는 패트리 하는데 모스로 럭다한테 치는 거예요. 아니 그 정도는 아닌가? <laughs> 자, 일자. 이거 못 막죠? 막았네? 아! 뭐야. 안 죽었어. 나이스. 저 넘어온다는 걸 예상하고 있었죠. 수고요. 앞으로 2명만 더 받을게요. 2명. 2명만 더 받고 다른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연습은 좀 했는데 사람들, 시청자들 실력이 괜찮아요. 제가 <laughs> 시청자들한테 발리네요. 물론 캠프 해적도 발리지만. 안녕하세요. 슈퍼배치요. 저도 럭마 할게요. 그러면 슈퍼배치 폭탄수 많죠. 지면 네, 그렇습니다. 이분하고 마지막 한 명 받을게요. 긴장해야 된다. 상대 저거 배치처럼 보이지만 슈퍼 배치라서 캐릭터가 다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유리한 게 아닙니다. 그냥 배치였. 오? 나이스. 아, 붙이기. 아이고, 오, 오, 오. 안 죽죠? 안 죽어요. 무적이에요. 슬라이딩. 아, 죄송. <laughs> 이거 좀 미안하다. 한 판만 더 해요. 이거 솔직히 이거 나가라고 하면은 진짜 <laughs> 그런 거기 때문에 나 한 판만 더 해볼게요. 이분이랑. 오케이, 바늘 먹자. 괜히 스프링 먹었다가 렐키 당해가지고 바로 끝나기 때문에 일단 저한테는 그냥 바늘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나 막아주고 렐키 못하게. 저 일자 가능하거든요. 상대도 가능하지만. 와, 방금 뭐야. 상대 나이스.
나 뭐하냐. 안되겠다. 저도 사기 캐릭 좀 해보겠습니다. 사실 럭마도 사기인데 더 사기. 럭셔리 캐피. 오, 바늘. 캠프요? <laughs> 그런가요? 여러분 재밌어요? 저도 재밌긴 한데 이거 보는 사람들이, 이게 보는 분들이 제가 지금 너무 안 걸리는 플레이를 하고 있어가지고 좀 여러분들을 위해 가지고 다른 걸 하고 싶은데 노잼이요. 이거 내 킬각인데 살았어요. 일단 지금 붉은 악마. 죄송합니다. 손이 안 풀리네. 이 싸움 손 풀리기 전에 빨리 이겨야 돼. 안 그러면 이거 밤새도록 할 것 같은데 제대로 한다. 자, 전목더미까지 해가지고, 오, 나이스. 수고요. 자, 이제 마지막 한 명 받을게요. 안녕하세요. 이거 엄청나게 빨리 들어왔어. 연승하러 왔습니다. 좋아요. 일단 상대 아직 탱크 못 탔죠. 탱크 못하게. 원래 <laughs> 여기는 그런 규칙이 없습니다. 참고로.
안돼요 여러분, 이거 계속하면 여러분 안 걸려요 진짜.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허공 너무 성공률이 낮다. 와, 와, 슬라이딩 살았다. 내가 슬라이딩. 오케이 오케이. 기분 째진다 이거. <laughs> 와, 슬라이딩으로 잡으니까. 야, 그래도 상대 욕하지 마세요. 이 사람 잘합니다. 여러분, 캠프 연습은 여기까지 할게요. 와, 아까 제가 되게 잘하는 분한테 배웠거든요. 잘하는 분한테 어떻게 해야 되는가, 노샵전 할 때 그걸 좀 배워가지고 연습을 했습니다. 와, 아까 시청자 10명도 안 되는데 사람들이 되게 많이 왔네. 캠프가.